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양에서 들어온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소식을 가져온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많은 활동을 했죠. 방송, 이제 아나운서 활동도 하고 여러 종편 방송에서 저와 함께 평양 소식과 관련해서 북한 소식과 관련해서 패널로 오랫동안 활동했던 송지영 아나운서 모시고 말씀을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오래간만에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그 방송 저희가 함께 종편에서 열심히 뛸 때는 자주 만나고 또 여러 종편 방송에서 여러 번 만나고 같이 방송도 했는데 요새 방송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자주 만날 시간도 없고 서로 각자 또 자기 생활이 있기 때문에 잘 쉽게 만나지 못했습니다. 최근에는 또 작년도까지만 해도 저희 대동강 오리불고기에서 아마 송지영 씨 본 우리 팬 여러분들 많을 겁니다. 근데 요새 또 요새 혼자서 방송을 하느라고 그 아주 바쁘기 때문에 저희 식당은 잠시 이제 몇 달간 고생을 하시고 지금은 유튜브 방송을 또 하고 있습니다. 왜? 원래 아나운서이기 때문에 원래 말씀을 잘하셔요. 그리고 말씀을 잘할 뿐만 아니라 정말 팩트에 기초해서 진실만을 말하는 방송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뭐 정치적이라든가 군사적인 이런 면보다도 북한 생활, 북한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까? 평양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살까? 또 평양에도 가보고 지방에서도 오랫동안 생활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평양의 이모저모에 대한 또 북한의 이모저모에 대한 내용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래서 아주 재미있는 방송을 하고 있는데 송지영 티비라고 클릭하시면 특히 유튜버에서 송지영 아나운서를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요. 오늘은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이제 송지영 저는 못 봤어요. 사실 저는 뭐 정치, 경제, 군사 모든 분야에서 북한에 있는 가장 중요한 정보를 <laughs> 가져온다고 하다 보니까 이 메아리나 또 조선의 오늘, 우리 민족끼리 그리고 노동신문에 실린 사선이나 논설, 논평을 가지고 저, 저희가 여러분들께 그 팩트에 기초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어느 것이 가짜고 진짜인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송지영 아나운서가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 이 대남 매체, 우리 대남 매체라는 우리 민족끼리나 메아리에는 올라오질 않았습니다. 이거 보니까 이건 메아리에서도 국내용으로 아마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육이오 전쟁 당시 평양에 그 수많은 이 폭탄과 포탄이 이제 떨어졌는데 그 중에서 불발탄 이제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한 대형 불발탄인데 이게 어디서 발견된 거죠?
그게 지금 북한에서 지금 당창건 뭐 칠십오 돌 시월 십일 맞으면서 평양시에 지금 웅장한 종합병원을 건설하고 있는데 김정은이 아마 삼월 십칠일 날 첫삽을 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기초공사가 막 시작되는데 땅 깊이를 팠더니 거기서 오십 킬로그램짜리, 뭐 이백오십 킬로그램짜리를 비롯한 많은 육이오 때 떨어진 이제 불발탄을 발견됐다. 그래서 인민보안성 성원들이 폭발물 처리위원들이 가서 그것을 이제 처리하면서 미국에 대한 분노의 감정을 끊을 수 없었다. 뭐 이러면서 우리 평양을 불바다로 만들려고 했지만 우리 평양은 좀 더 나은 웅장하고 멋진 평양으로 이제 건설되고 있고 적들이 벌한 듯이 평양 종합병원이 더 웅장하게 건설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메아리에 실었습니다.
근데 제가 예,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깜짝 놀란 것이 김정은이가 금년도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 평양 종합병원 건설 현장에 가서, 아, 현장 건설이 아니죠. 기공식을 한 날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기, 예, 기공식을 하는 날인데 이 발견된 것은 오월 십칠일이라면서요.
시공식. 네, 그때는 그냥 이게 시작한다 하는 걸 선포하면서 테이프를 김정은이 그 자리에서 끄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김, 북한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철저한 나라가 아닙니다. 호물, 구멍이 많아요. 그러니까 김정은이를 뭐, 뭐 미국에서 참수작전 한다고 할 때도 북한의 김정은이 꼭꼭 숨어 있었지만 허점이 많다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 그때 오십 킬로그램, 이백오십 킬로그램짜리 불발탄이 폭발됐더라면 <laughs> 김정은이 아마 그 자리에서 날아갔겠는데 오월 십칠일 날 기공식 끝나고 착공식이죠. 그 끝나고 나서 십칠일 날 공사를 하다가 아마 발견된 것 같습니다. 제가 봐서는. 그래서 인민보안성 폭발물 해체 요원들이 가서 해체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김정은이가 갈 때 거기에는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때는 아마 기초공사를 안 하고 종합병원 건설을 시작한다 뭐 이렇게 선포식을 한 것 같고 기초공사는 그 이후에 깊이 땅을 파는 과정에 불발탄이 나옴으로써 미국에 대한 증오심이 좀 더 끌어올랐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웅장하게 더 잘 건설될 것이다. 그리고 육이오 전쟁도 미국이 일으켰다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laughs> 실었습니다.
그 제가 봐서는 아마 누구 하나 모가지 또 날아갈 것 같습니다. 장성택이 처형된 것처럼 인민보안성에서 아니 그거 김정은이가 가는데 그 현장에 갈 땐 다 수색하고 다 이게 뭐죠? 이거, 이거 금속 탐지겠고 다 하는데 그거 놓쳤다는 거 아닙니까?
탐지기.
만에 하나 북한은 총알 한 발, 자동보총 탄알이든 권총 탄알 한 발만 잊어버려도 그것이 이제 호실되던가 잊어버려도 그걸 찾을 때까지 김정은이나 김, 아, 저 김일성 때죠. 김일성, 김정은인 그 지역을 방문하지 않았다고 할 정도로 그 신변 위협을 상당히 느꼈기 때문에 철저히 그런 걸 총알 한 방이나 뭐 정말 자, 권총 탄알 하나도 이거 호실하지 않도록 분실하지 않게끔 그렇게 철저히 했는데 아니 수십 발이 김정은이 테이프 끄는 그 현장에서 나타났다는 것.
철저히.
아 이거 누군가 하나 또 날아가지 않을까. 아마 제가 봐서는 분명히 날아갈 겁니다. 그리고 제가 왜 김정은이가 이, 저, 그 갔는데도 그걸 발견 못해서 인민보안성 책임 일꾼이 하나 날아간다고 말씀드리냐면 한번 보시죠. 기공식을 하는데 다이너마이트를 터쳐가지고 그 폭파하는 장면, 맞아요. 그게 기공식이기 때문에 착공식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이제 착공식 할 때는 뭐 발파해가지고 첫 삽을 뜨는데 이거는 아주 김정은이의 위신을 높, 높여주고 권위를 좀 보, 높여주려고 다이아마트를 폭파시키는데 그때 만약에 그 폭탄이 함께 됐다면 와, 그때는 북한에도 민주화가 정말 올 뻔했습니다.
그렇죠.
이게 참 정말 이게 운도 좋은 것 같아요. 김정은이, 김일성, 김정희도 그렇고 몇 번 죽을 뻔하다가 살아났는데 김정은이도 벌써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 이번에 또 거기서 이제 폭탄이 터지지 않았지만 다이너마이트를 폭파시킬 때 그 밑에 있던 폭탄이 같이 폭파됐다면 오십여 발이라고 합니다. 대형 폭탄들이. 아, 이게 같이 폭파됐더라면 아마 김정은은 거기서 살아나지 못했겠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저런 게 터질 때 그 밑에 깔려있던 폭탄이 함께 폭발했다면 참 정말 좋았을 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렇게 철저한 나라도 저렇게 구멍과 허점이 많다. 미국이 김정은의 참수작전, 목을 베겠다는 그 참수작전을 하겠다는 그 발표가 있은 다음부터 김정은의 신변에 더 각별히 하지만 또 이렇게 허점이 나타났다는 것. 그리고 자, 지금 또 북한에서 그 지금 육이오 전쟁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잠시 말씀드렸지만 육이오 전쟁과 관련해서 이것은 미제 침략자들과 남조선 괴뢰들이 우리 열함기에 있는 북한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달에 공화국을 창건했기 때문에 이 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래서 두 살 된 우리 공화국을 짓밟고 침략하기 위해서 일으킨 침략전쟁이라고 모든 학생들과 주민들에게 교육하면서 이 폭발 현장도 선전 일환으로 이제 써먹는다고 하는데 우리 저도 그랬지만 저보다 한 십 년 뒤에 왔기 때문에 그때도 계속 러시아가 무너지면서 소련이 무너지면서 이미 김일성이 스탈린 만나는 장면 다 동영상으로 나오거든요.
침략을 전쟁이다. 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는 이제는 물론 친북 종북 몇 사람 외에는 육이오 전쟁이 북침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북한을 공격했다, 대한민국이 먼저 북한을 공격했다고 믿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교과서에도 그렇고요. 근데 북한은 아직도 육이오 전쟁은 한국과 미국이 일으킨 침략전쟁이다 이렇게 배워주고 있죠.
어. 네, 아직도 북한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서 그 기록 영화라고 하는 다큐멘터리를 계속 돌리거든요. 특히 유월달 같을 때는 아마 매일 돌릴 겁니다. 그래서 남쪽이 미국하고 합작해가지고 미국이 먼저 북한을, 우리 열함 속에 잠자는 북한을 공격했다. 이렇게 이제 영상물을 돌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메아리에 실린 그 자료도 보면 고요히 잠자는 평양을 먼저 전쟁의 불길을 일으킨 것은 미국이다. 그러니까 미국은 우리와 한 하늘을 이고 살 수 없는 철천지 원수이다. 이걸 또 이제 그 선전 매체에 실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일요일은 교회에 가는 날이다. 그날은 누구나 다 이제 안식일을 찾는 날이기 때문에 설마 이날 우리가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는 거는 누구도 모를 것이다 이러면서 미국이 먼저 일으켰다 이랬는데 사실은 어, 구십 년도 그때 팔십구 년도죠. 그때 고르바초브라는 러시아 구소련에서 그 사람의 공산당 서기장으로 이제 등극하면서 이제 냉전을 끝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때 러시, 구소련이 망하면서 그 자료가 나왔잖아요. 그 자료가 사실은 뭐 러시아가 북한을 도와주겠습니까? 김일성이 전쟁을 일으켜라 하면서 이제 등을 밀어준 그 자료가 다 나와서 물론 여기 온 탈북민들이나 많은 사람들은 북한이 먼저 우리 대한민국을 치고 들어왔다는 건 다 알고 있지만 아직도 안타깝게도 북한에서는 북한에서 그렇게 선전하기 때문에 미국과 남쪽이 먼저 북한을 쳐들어왔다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제목을 잡은 것이, 선정한 것이 거짓과 진실입니다. 북한에서 하는 모든 언론 매체에서 나오는 것은 믿을 것이 단 하나도 없다. 거기는 김정은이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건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짓도 진짜라고 하고 진짜도 거짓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북한의 선전 매체일 뿐만 아니라 조선노동당이고 북한의 정권이기 때문이다. 김정은 삼 대 세습이 무너지기 전까지는 북한에서 나오는 모든 언론 매체에서 보도하는 것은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거짓과 진실을 그 왜곡하는 것. 자, 영상을 한번 보시죠.
Hello, my dear friends. I wish this beautiful April day could cheer you up a little bit. New spring has come to greet us, and actually, if it were not for people wearing masks, there's no sign of any unusual situation. So what's happening here in D P R K this spring, and how people are doing, one might wonder from outside.
우리 상점에서는 조미료와 위생종이 철저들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위생종이를 비롯해서 국내 상품들로 우리 서민들에게 충분히 포장해주고 있습니다.
These are the most popular products at the moment. More than two months have passed since we completely closed all borders. Many analysts and critics pointed out China as D P R K's main economic partner and as a crack existing among extremely tough sanctions. They forecasted D P R K economy would fall soon enough in such severe isolation. But the result is showing something different, something of the exact opposite. The world crisis has worked as an opportunity for Korean people to improve its own economic potential and capability and its own economic independence.
이 백화점들을 보십시오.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뭐 백화점에서 파는 물건이나 뭐 별다른 차이가 없는데 판매원이 설명하는 것 보십시오. 여성 리포터가 우리 평양에는 이렇게 풍부하게 물건이 차고 넘친다. 그럼 이 물건이 차고 넘치는데 왜 평양 사람이든 지방 사람들이든 지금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해외 나와 있는 북한 친척들이나 또 많은 사람들에게 빨리 중국 돈이나 달러를 보내달라고 아우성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백화점에서 북한 돈을 가지고 산다면 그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 네.
여, 어제 여, 한 며칠 전에 북한을 다녀왔던 한 분이 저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한 분이 저한테 가져왔습니다. 물건을. 이천십오 년도 산입니다. 이천십오 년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평양 제일백화점. 북한에서는 일반 백화점이라고 하는 가장 큰 백화점인데 물건이 이천십오 년도 내가 그분한테 말했어요. 한번 뒤집어 봐라. 날짜를 봐라. 그, 이게 어떻게 샀냐? 그러니까 달러를 가지고 갔는데 일 층에 내려가면 환전을 해주는데 환전한 돈을 가지고 올라오라 그래가지고 북한 돈을 가지고 올라와서 진열장에 있는 거를 저거를 달라고 했는데 그거를 달, 가지고 왔습니다. 명태입니다. 명태. 북한 말은 마른 명태. 여기서는 아니 그냥 황태, 말린 황태인데 그 북한에서는 마른 명태라고 하는데 이 마른 명태 포를 사왔는데 내가 그래서 이걸 사왔다고 해요. 뭘 뭘 사왔네. 선물로 주려고 몇 가지 샀는데 이게 눈에 띄어서 한번 가져왔다. 제가 날짜를 보라. 이천십오 년도에 생산된 겁니다. 그 깜짝 놀랐어요, 그분이. 아, 어떻게 이천십오 년도 거를 아직도 안 팔리고 가지고 있냐. 진열장에 있는 거는 아예 사지 못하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도 그것을 사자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런데 한국 분이고 외국 분이면 달라고 하면 안 판다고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판매원이 생산 연월일을 깜짝 잊어버리고 아마 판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도 모르고 사왔죠. 이것이 북한입니다. 평양 제일백화점에서 산 물건입니다. 그분이 아직도 한국에 계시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렇게 물건이 차고 넘치는데 일반 백성들, 일반 평양에 있는 서민들은 이런 백화점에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가긴 가더라도 물건을 살 수가 없어요. 왜? 달러나 중국 돈으로 바꾼 돈을 가지고 가지 않으면 물건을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장마당에서 비싸게 주고 사겠습니까? 신발 하나에 중국 돈 칠백 위안. 제가 그 동영상 보여드렸죠, 여러분들한테. 북한의 동영상, 장마당에 가서 물건 사는데 중국 신발, 가죽 구두 하나에 칠백 위안, 중국 돈 칠백 위안.
그렇죠.
왜 칠백 위안 주고 사겠습니까? 칠백 위안 엄청 큰 돈입니다, 북한에서는. 근데 국정가격으로는 노동자들이 삼천 원을 받아가지고 삼천 원을 줍니다, 한 달에. 그러면 국정가격으로 쌀 한 킬로에 십오 원이면 몇 킬로 사요? 엄청 많이 삽니다. 이백 킬로를 살 수가 있습니다. 너도 나도 북한 시민 백만 명이라고 해도 그 백만 명이 각 백화점에 <laughs> 가가지고 상품을 국정가격으로 살 수 있으면 한 시간도 안 돼서 다 동인한다는 겁니다. 저는 구십사 년도에 왔어요. 구십사 년도. 구십사 년도에 올 때에도 백화점에는 물건이 없었습니다. 평, 국정가격으로 살 수 있는 백화점에 물건이 없었어요. 오직 그래서 달러가 필요했던 겁니다. 간부들도 달러가 필요하고 일반 사람들도 달러가 필요하고.
일반 사람들은 야시장이라고 하는 이 고문시장 몰래 바꾸는 환칙이란다. 몰래 팔천 원을 주면 일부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일부를 바꿔가지고 몇 불을 바꿔가지고 외화상점에 가서 자기가 필요한 소규모 조그맣게 뭐 화장품 딱 하나 사든지 자기가 가장 가지고 싶어하는 이런 것들을 살 수가 있었던 것이 바로 구십사 년. 그때는 고난의 행군 시기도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런데 제가 송지영 씨에게 물어볼 것은 뭐냐면 그때 이천사 년, 저보다 딱 십 년 후에 왔는데 그때는 고난의 행군이 겪었잖아요, 거기서.
제가 이천사 년도에 왔습니다. 네.
그러면 그때는 어땠냐 하는 거예요. 이천사 년도에는.
<laughs> 그때도 이제 평양 가면 뭐 일백화점 앞에 가면 그냥 요구르트 하나 겨우 사 먹을 수 있었고, 제가 정말 이제 지방에 내려갈 때 가져갈 단가류 같은 거 사려면 강북백화점이나 대성백화점, 낙원백화점에 가야 되는데 그 사탕 빨락지에서 한 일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려면 북한 돈으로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삼백 원이라고 해서 북한 돈 삼백 원을 내놨는데 외화 바꾼 돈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laughs> 외화 돈, 외화 돈이에요. 이거, 이거 우리 조선 돈 아니고 외화 돈 주시라요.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외화 돈으로 제가 바꾸려고 하니까 몇십 배가 되는 거예요. 외화 돈 삼백 원 정도면 인민폐 거의 한 이백 원 정도? 그 정도를 지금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 사탕 뭐 이렇게 빨락재산 이런 거를. 아, 물건이 얼마나 비싸네. 그리고 강북 백화점에 가면 여성들이 주로 사는 게 있는데 여성 속옷이었거든요. 그 속옷을 이렇게 인형 같은 모델 한 대다가 이렇게 입혀놓고 이제 파는 건데 그 여성들이 이렇게 줄 쫙 서서 사는데 그거 이제 하나 사는 것도 보니까 그냥 아가씨 같은 아가씨들이 한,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딱 사고 그냥 돈이 비싸서 못 사요. 그거 하나 사는데 인민폐로 거의 백오십 원 정도 그렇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다 외화돈 아니면 못 사는 거죠. 근데 여기 티비에서 나오는 이 여성분은 북한 디피알케라는 그런 유튜버예요. 개인 유튜버. 운하라는 여성인데 우리나라에서 북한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물건 사재기가 시작돼서 물건이 바닥났다 이러니까 그걸 옛날에 아나운서 톤으로 와서 우리가 언제 물건이 바닥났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아주 자연스럽게 자기가 레포터가 돼서 평양 백화점에 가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대로 물건을 사는데 저게 지금 백화점에 물건이 바닥났습니까? 이러니까 지금 물건이 넘칩니다. 뭐 이러고 그러면 물건값이 많이 올라갔습니까? 그러니까 아닙니다. 물건값은 오히려 <laughs> 내려갔습니다. 이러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제 북한에 대해서 폄하하는 것에 대해서 바로바로 부드럽게 그걸 이제 이 여자가 해명하면서 답을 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물건이 쌓인 백화점을 보여주면서 아주 자연스럽고 보통적인 평양의 모습을 보여줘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여기서 우리 송지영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평양이 저렇게 물건이 많길 바랄 뿐입니다. 왜? 일반 주민들도 저런 백화점에 가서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길 바라는데 지금까지 북한에서 아무리 물건이 많을 때도 자유롭게 가서 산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간부들은 그러면 공급소가 왜 필요해요? 장관, 차관은 십 호 공급소라는 게 있어요. 네, 십 호 공급소.
간부들을 위한 거죠.
거기 가면 십 호 공급소에 갔다고 해서 장관들이나 그 가족들이 갔다고 해서 마음대로 살 수 없습니다. 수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한 달짜리 수첩을 보내줍니다. 거기에는 공업품, 식료품, 뭐 일용품 다 있어요. 그러면 신발도 구두 한 달에 한 컬레, 가족이 세 명이면 세 컬레, 이렇게 구두도 표로 돼 있고 이 표를 찢어가지고 가야 됩니다. 담배 한 보루, 맥주 한 상자 이십 병, 술 열 병, 계란 이십 알, 뭐 이렇게 다 표쪽지에 있어가지고 이 식포 공급소라는 장관 공급소에 가도 이 식품 수첩을 가지고 거기에 날짜를 찢어가지고 가야만이 살 수가 있었습니다. 마음대로 살 수가 있다면 이 공급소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그때는 북한이 칠십 년도 팔십 년도에는 물건이 그래도 많이 생산되고 유엔 제재도 없고 핵무기도 만들지 않았을 때이기 때문에 어떤 제재도 받지 않을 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공급 체계를 만들어 놨다는 것은 물건이 귀하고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일반 사람들은 어디 가냐? 일반 사람들도 평양 제일 백화점, 평양 제이 백화점, 서평양 백화점, 동평양 백화점. 저는 평양에서 삼십오 년간 살았기 때문에 백화점 구석구석까지 다 압니다. 그런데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거기 가서 마음대로 사냐? 아닙니다. 인민반을 통해서 인민반장에게 양재기 몇 개, 여성들이라면 여성들 가슴띠 몇 개, 속옷 몇 개, 다 인민반장한테 내려옵니다. 그러면 인민반장이 이것을 인민반원들에게 표를 넣어놔주면 이 표를 가야만이 자기한테 필요한 물건을 살 수가 있었어요.
표.
이렇게 북한은 물건을 사기가 참 힘들었는데 지금 북한이 유엔 제재를 통해서 북한의 핵 문제 때문에 지금 유엔 제재, 국제적인 유엔 제재를 받고 있고 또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엄청난 모든 교역 교류가 몽땅 막힌 상황에서 저 리포트가 하는 이야기, 평양은 물건이 풍부하다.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물건이 너무나도 없기 때문에 풍부하다고 저렇게 리포트를 내세워서 북한을 선전한 것이죠. 그것은 왜 이런 선전이 필요하냐? 미 제국주의자들이 우리를 아무리 압살하려고 해도 너희들은 올인도 없다. 유엔 제재를 당해도 우리 자 봐, 봐, 물건이 이렇게 넘치는데 유엔 제재를 해봐야 필요 없다. 빨리 풀라. 이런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예.
<laughs> 네, 어떤 것이 거짓과 진실인지 아마 여러분들은 음, 똑똑하시니까 다 선택하시리라 <laughs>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우리 강명도 교수님 티비뿐만 아니라 저 송지영 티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송지영 아나운서 정말 열심히 살고 있고 또 가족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격려와 후원 부탁드리고 송지영 티비 꼭 봐주세요. 제 것도 봐주시지만 송지영 티비 꼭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코로나십구 반드시 우리는 이겨낼 겁니다. 우리는 위대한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